허경영의 대반전. 두 번이나 한나라당의 대통령 후보로 나왔던 이회창은 잊혀진 반면 이천칠 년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였던 허경영은 십 년 만에 부활하고 있다. 조짐은 여러 곳에서 확인된다. 그는 지난 일 년 동안 거의 매월 현지 교민들의 초청을 받고 수차례 미국 등 해외로 나가서 강연을 하고 왔으며 예정된 해외 강연도 줄줄이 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세 시면 서울 종로 피카디리 빌딩 육 층에는 그의 두 시간짜리 강연을 듣고자 전국에서 모인 지지자들 열기가 뜨겁다. 주말 오후 종로 삼가역 부근에는 허경영 제대로 알기란 어깨띠를 한 남녀 십여 명이 분주하다. 안내자를 따라 입장하면 오백여 석의 좌석을 꽉 채우고도 넘쳐나는 사람들의 허경영 연호소리에 후끈 달아오른다. 오직 유튜브 강연화면과 입소문을 타고 자발적으로 찾아온 자들이다. 어떤 날은 지방에서 단체로 전세버스를 타고 올 때도 있고 멀리 캐나다나 미국, 독일, 일본 등 해외에서 자막으로 유튜브를 본 교포들이 외국인 남편의 손을 잡고 함께 오기도 한다. 그는 지난 이십여 년간 서울 강남, 강북 등을 오가며 수십 명 규모의 작은 강연 모임을 통해 점점 규모를 키워왔다. 특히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흔들리는 중산층의 정치판을 냉정히 주시하며 대통령이 되면 이런 문제들은 가만두지 않겠다 는 식으로 대중의 막힌 가슴을 뚫어주고 있다. 광화문 광장에 호수 만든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 광화문에 있는 세종대왕상을 뜯어다 경기도 세종대왕릉으로 옮기고 그 자리에 호수를 만들 것이다. 가슴에 불을 품고 매일 시위대가 몰려가서 떠드는 광화문 광장에다 호수를 만들면 경복궁과 멀리 인왕산 자락이 호수 위에 비치니 얼마나 아름답겠는가. 육백 년 고도 서울 도심의 호숫가에 세계 각국에서 관광객들이 몰려들면 연간 오백조 원이 넘는 관광 수입이 들어온다. 한마디로 청계천 복원과 사대강 사업을 통해 물로 일어난 이명박 정권과 박근혜 정부의 문제점도 허경영의 호수로 다 해결하겠다는 뜻이다. 듣는 청중들로 하여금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펴게 하는 독창적인 강의이니 박수가 저절로 터져나올 수밖에 없다. 이처럼 허경영의 유튜브 강의는 두 시간 이상 청중들에게 엔도르핀을 쏟아나게 하는 장기가 있다. 주목해야 할 것은 이십여 년 전 영등포구 여의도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강남구 역삼동과 중구, 순화동 등지에서 진행해오던 소규모 주말 강연의 청중 규모가 이천십칠 년도 들어서부터 수십 명에서 수백 명으로 십 배 이상 커졌다는 사실이다. 살기 어려워진 소시민들과 기존 정치권에 실망한 시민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는 생생한 현장이기도 하다. 다른 하나는 매주 일요일마다 경기도 양주군 장흥면 이백사 번지 소재 허경영의 처소인 하늘궁을 찾아가는 수백 명의 방문객들이다. 예약한 이들과 현장에서 십만 원을 내고 접수한 이들이 서울 지하철 구파발역에서 출발하는 버스편으로 간다. 지지자들을 상대로 한 치유와 상담 성격의 프로그램도 가미되었지만 힐링을 위해 며칠 더 머물고 싶은 사람들은 추가로 비용을 지불하고 머무는 경우도 많다고 한다. 늘어나는 방문객 규모에 따라 하늘궁 강의실이 비좁아서 추가로 수천 명이 들어갈 강당들이 인근에 증축되고 있다. 대선이 아직 삼 년이나 남았으니만큼 어느 정도까지 찾는 사람들이 늘어날지 지금으로선 아무도 예측하기 어렵다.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보라. 스페인 관광청 통계에 의하면 산티아고 순례길을 찾는 한국인들은 어느새 연간 오천여 명에 이른다고 한다. 불과 십여 년 전에 년 오백여 명에 불과했던 순례객들이 열 배나 늘어난 것이다. 국내에서 등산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던 시점과도 일치한다. 소득 수준도 높아졌고 한국의 웬만한 산은 거의 올라가 본 여유 있는 중년들이 해외로 눈길을 돌린 것이다. 유럽과 미국 등 선진국 출신들이 대부분인 그 순례길에 우리나라는 구위권으로 주류가 되어 있다. 이제는 한 달 정도 해외여행을 떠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듯이 다들 스탬프를 찍고 온다. 그 중에 옥에 튀는 일부 한국인들의 거슬리는 행동이다. 함께 등산을 떠났듯이 단체로 온 사람들이 많고 떠들썩하게 다녀서 눈에 띄는 동양인으로 눈총을 받기도 한다. 흔적을 남기려는 낙서와 술자리도 그중 하나다. 만약 산티아고 순례길이 한국에 있었다면 조용한 거리마다 주점과 카페가 즐비한 잡상인들의 천국이 되었을 것이다. 지금은 평일에 하늘궁을 찾는 지지자들이 적어서 비교적 조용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한적한 시골의 정적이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경기 양주군 장흥면 막다른 골짜기의 하늘궁도 이천십팔 년 말 기준으로 매주 오백여 명 이상 방문하는 명소가 되었다. 한 달이면 이천여 명, 연간으로 치면 이만 오천여 명이 이곳을 찾는다. 유튜브를 보고 자신을 찾아오는 하늘궁을 마치 산티아고 순례길과 같은 유명 관광 코스로 만들겠다는 의욕을 가진 듯 보인다. 산티아고가 천년 이상 세계적인 순례길의 대명사처럼 명성을 유지하는 이유를 타산지석으로 삼을 필요가 있다.